여러분들 바닷가 조심해야 돼요. 요즘 바닷가 해파리가 엄청 많대요. 해파리 쏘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? 날씨가 너무 뜨겁고 그러니까 바다가 따뜻해져가지고요. 조심해야 돼요. 바다 같은 데 잘못 가면 또 상어도 요즘 있다고 그러니까 큰일 납니다. 아셨죠? 아니야, 해파리 냉치가 아니고 그게 저기 떨어졌어. 어, 안 좋아요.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위험해, 위험해. 어디 안 가고 핫스님 방송 본다고. Good! Good job. 청새치 나온대요. 대박. 아, 쏘이면 큰일 나요. 큰일 나, 큰일 나. 생각만 해도. 여러분들, 여름에는요, 그냥 뭐 가볍게 뭐 펜션 같은 데 이런 데 놀러 갔다 오시는 거 정말 괜찮거든요. 뭐 그렇게 괜찮죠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집에서 이게 뭐 팥빙수 같은 거 싹 먹으면서 어, 에어컨 딱 켜고 그러면서 이제 하스 유튜브 보는 게 최고죠, 여러분들. 아, 오늘 뭐 컨텐츠를 하려고 생각해왔다가 그걸 못했네. 아, 내일은 무조건 해야지. 제가 생각해온 컨텐츠가 있거든요. 내일 무조건 한다. 내가 뭐 또 하나 알아왔는데. 깨알 홍보. 여러분들 저 많이 홍보해주세요. 아셨죠? 배그 시작하는 사람들 있으면 제 거 영상 밑에 좋아요 누르는 버튼 옆에 공유 있거든요. 공유? 공유 한 번씩 해주시고. 아셨죠? 아, 내 방송에 시청자분 닉네임이 콩이 두 명이나 있네. 핫콩떡, 똥킹콩. 어, 헷갈려 죽겠네. 둘 다 콩이어가지고. 한 명은 콩으로 생각하고 한 명은 똥으로 생각해야겠다. 콩떡, 콩똥. 맞지? 저분 닉네임이 똥이 들어가니까 한 분은 똥, 한 분은 콩. 오케이, 됐어. Remember, good job. 식사하시는 분도 없죠? 어, 지금 식사하시면 안 돼요. 살쪄! 아, 복식호흡 하면 안 돼.
다 먹었다. 커피. 안 좋은데 커피 먹었어. 자, 못 가봐. 맞아요. 따뜻한 건 먹어야 돼요.
포로리아 하스님 덕분에 오늘 많이 웃네요. 장염도 얼른 나으세요. 커피노.
오케이. 이것까지만 이제 먹었으니 이제 안 먹겠습니다. 다른 거 안 먹도록 할게요. 어? 엠포? 오랜만에 우리의 엠포? 전치 오 주 나왔는데 그때까지 핫스님과 함께 해도 되냐고? 아이고, 전치 오 주나 나왔어? 아이고 우째. 전치 오 주 아니어도 앞으로 쭉 가능합니다. 알았죠? 와, 이거 빨간색인데 둘 다 엠포 불 들어오는 거 괜찮다. 라이트 들어오는 거 맞죠? 이 두 개는 잘 뽑았어. 뭔가 색깔이. 자, 뭔가 약간 좀 크리스마스 같은 그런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? 어차피 크리스마스이긴 하거든요. 이거 레벨을 사까지만 올리고 안 올렸어요. 딱 이게 이쁘거든요. 이게. 왜냐면 이때부터 올리면은 뭔가 약간 초록색 트리 모양이 막 붙으면서 초록색도 같이 들어가거든요. 그럼 별로야. 그냥 이 딱 레드가 제일 이뻐. 레드에 엘이디 들어간 거. 내가 그 얘기 안 해줬나? 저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 있거든요. 그거 크리스마스 보낼 때 외롭지 않게 보내려고 그거 막 트리 샀거든요. <gasps> 잘못 사가지고 조명 다 달고 했는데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 무슨 흰색 가루를 엄청 뿌려놔가지고요. 살짝만 흔들어도 그냥 다 떨어지는 거예요. 깜짝 놀랐네. 나 집에 나방 한 부대 들어온 줄 알았잖아. 나 다신 저거 안 살라고. 저 트리로 뭔가 분위기 내다가 기분, 진짜 기분만 더 안 좋아졌다니까. 하, 보통, 보통 일이 아니었어. 뒤에 이쁘게 꾸며놓는다고.
그게 훨씬 이뻐요. 잘 때 이렇게 전등 같은 거 켜놓으면 이렇게 오, 오로라 같은 거 막 돌아가면서 지구 그런 막 별 행성 보여주고 하는 거. 뭔 줄 아세요? 이게 딱 불 어둡게 끈 다음에 천장에다 쏘면 막 이렇게 우주 같은 거 나오고, 거기다가 이제 에이에스엠알 자기 편할 때 그런 브금 딱 듣잖아요. 그럼 편안해집니다. 아, 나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. 이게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는 게 재밌어서 게임 하잖아요? 그럼 입이, 입이 터지는 날 있거든? 말 많이 하는 날? 그땐 게임이 터져. 말하느라 게임을 안 해. 약간 나는 경쟁전이 맞아. 그래서 이 꾹다꾹 게임해야지 치킨 먹어. 둘 중 하나 꼭 터지더라고요. 내 속도 터질 때도 있어요. 오늘 치킨 한 번도 못 먹었어. 내일 많이 먹어야지. 근데 또 한 번 집중하면 바로 먹잖아요. 맞아요. 근데 그 집중까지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죠. 약간 좀 진지한 모드로 가야 되는데 오늘은 글렀고요. 내일. 어? 아, 쏘지마. 섬광 안 들어갔었으면 조금 위험할 뻔했네. 맞죠? 섬광, 섬광 좀 던지기 잘했죠? 여러분들? 저도 죽을 뻔했어요. 아니, 이 친구가 섬광 맞았는데도 잘 쏘더라고요.
여러분들 아까 애스턴 마틴 타고 온 보세요. 이게 애스턴 마틴 장점이라니까? 뒷각 안 맞아요. 진짜 좋죠? 애스턴 마틴 타야 돼. 이거 우루스 타면 안 좋아. 와, 되게 <clears throat> 뭐야? 무슨 화보처럼 죽었어. G 드래곤? 에이치에이치에이치? 어? 같은 동족이네? 뭐야? 어, 근데 너는 짭이야. 넌 짭스야. 왠 줄 알아? 난 H가 여섯 개야. H 내가 더 많음. 저 사람 짭스. 난 하스. 눈 가릴 때도 사격이 되냐고요? 에? 섬광 맞았을 때요, 총은 쏠 수 있어요. 섬광탄을 맞았을 때 총은 쏠 수 있는데 앞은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어, 좀 감으로 쏘는 거죠? 아, 여러분들이 번역해 주시는구나. 같은 한국말인데 왜 나만 이해 못했을까? 미쳤나봐. 제정신이 아니네 지금. 나 지금 무슨 외국어 보는 줄 알았다. 여러분들이 중간에서 동시 통역을 같이 해주고 계시네. 여러분들 없으면 나 우째 방송해. 음, 못해 못해. 음. 있어야 돼. 그래서. 근데 가끔 이게 글을 보고 이해를 못할 때 있어요. 지 프로 안 쓰고요. 저는 벤큐 조이 마우스. 지 프로는 썼다가 세 개 다 안 씁니다. 그 더블 클릭 현상 때문에. 아, 너무 스트레스여서. 저는 솔직히 배그하는 사람이면 지 프로 추천하지 않아요. 절대.
미니 소음기 장점. 어? 헐. 가야겠다. 어, 이거 무선이에요. 무선도 되고 유선도 돼요. 좋아요. 쓸만해요. 저는 계속 쓰고 있어요, 이거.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벤큐의 또 관계자분들이 저에게 또 이렇게 모니터 광고도 주시고 또 마우스 광고도 주시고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혹시 삼십이 인치 모니터는 언제 나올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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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크게 얘기했나? 어. 삼십이 인치짜리도 좀 필요하긴 한데 그거 약간 좀 어. 막 포케이로. 어. 어, 씨, 깜짝이야. 아, 나 급 들어가기 싫어졌는데 들어가도 되나? 아, 이거 지옥의 문 아니야 이거? 없네. 아, 혼자 쫄았네. 아니야 아니야, 쫀 거 아니지. 아주 대담하게 들어왔죠? 진짜 약간 상남자처럼 들어오지 않았나요? 아, 누가 봐도 하남자였어. 아, 비도 오니까 쫄았어. 아, 많이 쫄았죠? 나 이제 이 말 하면은 채팅창 유유 칠 거지? 막판스? 뭐야? 어딨어? 보내준다고? 감사합니다. 지금 밥패드 아니요? 제 거 씁니다. 하스패드. 하스 마우스 장패드. 기가 막힌 장패드죠. 제 거 인스타가도 있어요.
음, 이제 슬슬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미안해요. 배가 좀 찌릿찌릿 아파가지고 어, 이번 판 하고 들어가서 좀 쉴게요. 음, 배 좀 따뜻하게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런 엔딩으로 줬네. 뭐야, 왜 이렇게 빡세게 줘. 이런 거 별론데. 어? 지렸다. 미친. 내가 던져놓고도 너무 잘 던졌다. 와, 방금 나도 감탄했네. 아, 깜짝이야. 시겁했네. 어, 그렇게 누워있었어요. 깜짝 놀랐잖아요, 선생님. 아, 이제 생방송 중에 욕할 뻔했네. 깜짝 놀래가지고. 응? 아무것도 안 보여. 소름. <gasps> 여기 시체 박스 봐요. 와, 엄청나다. 미쳤다, 미쳤어. 여기 몇 명이 그냥. 아, flare gun도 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너무 욕심인가? 아, 좀 오반데? 아, 장갑차 부르고 싶다. 장갑차 부르고 싶어, 솔직히. 아니야! 남자가. 응? 선생님? 아니, 어디로? 그래요, 심편님. 심편님도 잘 자요. 미리 인사.
와야 하는데? 아니 앱답 쓰고 싶은데 안기라서요. 여러분들 쓸 수가 없어요. 뭐 보여야 쓸 텐데. 계단에 수리키트요? 네. 챙길게요. 뭐야? 갖고 와, 씨. 내 거야, 씨. 내 거야. 건들지 마. 뭐 먹었어? 아싸. 나이스 개꿀. 주총이다. <gasps> 열네 명. 응? 이 말이야 막걸리야. 아니 선생님들 왜 원을 이렇게 주세요? 왜 걸치네? Oh my god인데? 진짜 oh my god인데? 뚝배기. 지금부터 찾는다. 뚝배기. 지금부터 찾는.
안개가 없어지기 시작하네. 어, 안개가 없어지면 좋은 거 아닌데? 뭐야, 미친 앱답? 선생님. 어, 놀래라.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. 소개팅 하는 줄 알았네. 가까이 오세요. 설렜잖아요, 순간. 저기 한 명 뛴다. 지금부터 약간 진지 모드. 다 잡아야 되는데. 아, 큰일 났다. 얘가 여기 잡아버렸네. 이거 어떡하냐? 개오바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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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저 건넜다. 건넌 거 체크. 어그로 좀 빼고. 아직 살 수 있어. 이거지. 너 속았지? 내 연막탄에. 그치? 내 연막탄에 완벽하게 속았어. 완벽하게. 이게 약간 페이크죠. 감사합니다. 이걸 또 막판에. 나이스. 야, 좋았다.
그것도 십 킬이나. 어, 이, 이분은 한국, 한국 그거네. 한국 사람? 와, 여기 있던 사람이 죽어줘서 다행이네요. 어, 너무 좋았다. 십 킬 치킨. 와, 그래도 오늘 먹고 가네요.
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.